절댓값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 절댓값 함수의 그래프는 크게 보면 네 가지 종류가 있어. 네 가지 종류는 보면 첫 번째, y는 f의 절대값의 x. 두 번째, 절대값의 y라고 하는 건 y라고 하는 건 f의 x. 세 번째, 절대값의 y라고 하는 건 f의 절대값의 x. 네 번째, y는 f의 x의 전체의 절대값. 이렇게 각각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 건데 그리는 방법부터 한번 적어놓고 생각을 해볼게. x자리에 절대값이 x가 들어간 건 뭐 하면 되냐면 x가 영보다 큰 부분만 남기고 뭐 y축 대칭하면 돼. 자, 절대값의 y라, y는 fx라고 하는 건 뭐 y가 영보다 큰 부분만 남기고 x축 대칭해서 그리면 돼. 자, 절대값의 y는 f의 절대값 x는 일 번하고 이 번을 합친 거야. x가 영보다 큰 부분을 남기고 y가 영보다 큰 부분을 남겨서 한꺼번에 뭐 x하고 y축 대칭하면 돼. 자, 그럼 y는 fx의 전체의 절대값이라고 하는 건 이 안에 있는 fx 즉 y값이 y값이 영보다 작은 영보다 작은 어디? x축 아래 x축 아래에 있는 얘를 뭐 접어 올리면 돼. 접어 올리기. 됐어? 이 접어 올리는 네 가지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그래프를 바로바로 그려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럼 각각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 됐지? 첫 번째, y는 f의 뭐 절대값의 x. f의 절대값 x라고 하는 건 우리가 뭐 결과적으로 절대값을 풀어야 되니까 x가 영보다 큰 부분과 x가 영보다 작은 부분을 나누면 되지. 등은 어디 넣어도 상관없고. x가 영보다 큰 부분에서는 절대값 x가 그대로 나올 거 아니야. 뭐로 나오냐면 y는 f의 뭐 그냥 x로 나와. 영보다 작은 부분에서 절대값이 풀리면서 f의 마이너스 x로 나오겠지. 이렇게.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에서는 그냥 fx 뭐 있는 그대로 그리라는 거고, x가 영보다 작은 부분에서 뭐 x자리에 마이너스 x 들어갔잖아. x자리에 마이너스 x 들어가면 뭐 하는 거야? y축 대칭하는 거지. y축 대칭. 그래서 x가 영보다 큰 부분에서는 그대로 그리고 x가 영보다 작은 부분에서는 뭐 원래 있던 그래프를 y축 대칭해서 그리라는 거야. 됐어? 자, 그럼 얘를 한번 보면서 한번 해보자. 자, 원래 있던 그래프가 y는 뭐 x 플러스 이에다가 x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면은 우리 이제부터 풀 첫 번째 있는 그래프가 뭐냐면 뭐 y라고 하는 게 f의 절대값의 x의 그래프라고 하는 건 실제로 뭐 x자리에 절대값 x를 넣는다고. 절대값 x 더하기 이에다가 어디 절대값의 x 마이너스 삼 얘의 그래프를 그릴 거야. 됐어? 그럼 이 그래프는 어디? 여기는 이 그래프를 기준으로 생각을 하면 된다고.
됐어? 자, 원래 있던 그래프가 y는 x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와 x 마이너스 삼이니까 어디? 마이너스 이와 삼에서 이렇게 만나지. 가운데 뭐 여기 y축 있을 거고. 그럼 우리가 x보다 x가 영보다 큰 범위라고 하는 건 실제로 뭐 여기 있는 y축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는 i라고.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i는 어디냐면 실제로 그래프가 어디 이렇게 그려진 이 부분은 그대로 둔다라는 거지. 됐어? 무슨 말이냐면 이 그래프를 뭐 우리가 y축을 기준으로 y축을 기준으로 그래프를 이제 그려보면 어디? 조금 오른쪽에서 그려보자. 어, 가운데를 그려서 우리가 뭐 여기 오른쪽에서 삼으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라는 거지. 이렇게 할까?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삼으로 그려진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뭐 x가 영보다 작은 부분에서는 y축 대칭하라고. 얘를 y축 대칭해버리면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렇게. 그치? 여기 마이너스 삼. 그래서 삼하고 마이너스 삼으로 좌우 대칭으로 그래프가 그려질 거야. 됐어? 그래서 방금 얘기했던 x가 영보다 큰 범위는 그대로 x가 영보다 작은 범위에선 y축 대칭해서 그래프를 그리면 되겠지. 됐지? 자, 이제 두 번째. 자, 이제 두 번째야. 두 번째 뭐 절대값 y라고 하는 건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려볼게. 절대값 y는 fx, 맞지? 우리가 뭐 얘는 y가 영보다 크면은 y는 에프엑스로 그래프가 그려질 거고 y가 영보다 작으면 뭐 마이너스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그려지겠네. 그럼 실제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고 생각을 해보자. 예를 한번 들어보면 우리가 뭐 아까부터 계속 보던 y는 x 플러스 이와 x 마이너스 삼의 그래프를 볼 거야. 그럼 여기다 절대값 씌워서 절대값 y는 x 플러스 이에다가 x 마이너스 삼의 그래프를 보겠지. 그럼 우리가 뭐 y는 x 플러스 이와 x 마이너스 삼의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지. 마이너스 이하고 삼. 자, 근데 절대값 y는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삼에 대해서 y가 영보다 크면은 맞지? y는 x 플러스 이와 x 마이너스 삼으로 그려질 거고 y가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y는 x 플러스 이에다가 x 마이너스 삼이 될 거라고. 그럼 마이너스 y니까 양쪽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y는 뭐 마이너스에 얘가 되겠지. 됐어? 그러면 우리가 뭐 y가 영보다 큰 범위, y가 영보다 큰 범위는 어디냐면 여기하고 맞지? 여기하고 여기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저 범위에서는 그래프를 원래, 원래 있는 그대로 그리래. 맞지? 원래 있는 그대로, 원래 있는 그대로 이렇게 그리래. 맞지? 마이너스 이하고 삼. 자, 그럼 뭐 y가 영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원래 있는 그래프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이지. 마이너스를 붙인다는 건 x축 대칭이지. 즉 원래 있는 이 그래프를 x축 대칭시켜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 그치? 근데 그 중에 뭐 y가 영보다 작은 것만 택하래. y가 영보다 작은 거.
y가 영보다 작은 걸 택하면 이 부분이 지워지지. 이렇게 이 부분이 지워져서, 맞지? 영보다 작은 것만 남기면 얘가 되지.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위에 있는 그래프랑 밑에 있는 그래프는 x축 대칭이지. 그래서 y가 영보다 큰 부분만 남기고 뭐가 돼? x축 대칭시켜서 그래프를 그리면 돼. 맞지? 즉 뭐가 되냐면 뭐, 아, 뭐 y가 영보다 큰 범위에서는 그대로 그리고 그대로 그리고 얘를 뭐 x축, x축 대칭시키면 된다고. 됐어? 자, 그럼 이어서 이제 연달아서 세 번째로는 방금 봤던 거의 연장선이야. 뭐 절대값 y는 f의 절대값의 x, 맞지? 얘는 뭐 뭐야, 방금 했던 일 번하고 이 번을 합본하면 되겠네. 합본. 맞지? 합본하면은 뭐 결과적으로 x가 영보다 크고 y도 영보다 큰 범위를 남기고 얘를 뭐 엑스와이축 대칭하면 된다고. 대칭. 맞지? 그래서 아까 보던 그래프를 한번 얘를 계속 보면 y는 어디? X 플러스 이에다가 x 마이너스 삼인데 뭐 절대값의 y는 절대값의 x 더하기 이 절대값의 x 마이너스 삼이라고. 그래서 방금 아까 그렸던 그래프를 원래 똑같이 그리고 마이너스 이하고 삼에 대해서 얘를 이제 절대값 y, 절대값 x를 넣어버리면 우리가 엑스와이가 영보다 큰 건 어디? 여기잖아, 여기. 그럼 여기만 남기고 대칭할 거라고. 그래서 우리가 뭐 저기만 남기면 여기가 삼으로 그래프가 그려지면서 이 부분을 뭐 x축 대칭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그려지고, 맞지? 그리고 이 그래프를 다시 뭐 y축 대칭하면은 이렇게 그려지지. 이렇게 이렇게. 위에 그림이랑 뭔가 비슷해 보이지만 얘를 x축 대칭, y축 대칭했기 때문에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야. 그러니까 위에 그림이랑 다른 거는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지. 됐어? 됐지? 자, 이제 사 번. 자, 이제 네 번째야. 네 번째. Y는 뭐 f의 x의 전체 절대값을 씌우는 거. 전체 절대값을 씌운다라고 하는 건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면 y는 에프엑스를 그리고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으면 뭐 y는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되겠네. 됐어? 자, 그럼 뭐 얘도 항상 얘를 한번 보고 체크를 할게. y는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삼. 그럼 전체에다 절대값을 씌워버리면 전체 절대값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삼의 그래프가 될 거라고. 됐어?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뭐 얘의 그래프가 원래는 뭐 이렇게 그려지잖아. 마이너스 이 하고 삼. 그럼 이 그래프에서 우리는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삼의 부호를 체크해야겠지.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삼이라는 i가 영보다 크면, 맞지? 등호는 여기 하나 붙여도 돼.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면은 y는 뭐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삼이 나올 거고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는 게 영보다 작으면 y는 마이너스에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삼이 될 거라고.
됐어? 그럼 우리가 이 그래프를 직접 한번 그려볼 거야. 그럼 우리가 x축을 똑같이 그려서, 맞지? 자, 해석을 할 때 우리가 지금 각각에 대해서 저기 있는 이 차식이 영보다 크다 작다가 나왔잖아. 그럼 얘를 각각 풀 수 있지. 이 차 부등식으로. 이 차 부등식으로 뭐 x가 영보다 작은 사이 범위로 마이너스 이부터 삼 사이라는 사이 범위가 나올 거고, 위에 거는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어디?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x가 삼보다 크거나 같을 거라고. 각각에 대해서 뭐 이 해당 범위에서 그래프를 그릴 건데 x가 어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삼보다 큰 범위에서는 y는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삼이니까 그대로 그리면 되지. 우리가 뭐냐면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삼보다 큰 이 해당 범위에서는 그래프 자체가 어디? 원래 있던 그래프를 똑같이 이렇게 그리면 된대. 즉 마이너스 이하고 삼을 찍고, 맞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그대로, 삼보다 큰 범위에서도 그대로 이렇게 그려진다고. 자, 그 다음에 뭐 마이너스 이부터 삼 사이에서는 그래프 자체에다가 뭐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였잖아. 마이너스 붙였는데 양쪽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얘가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우리가 마이너스 y는 그래프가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삼이라고. 마이너스 y라고 하는 건 x축 대칭하는 거지. x축 대칭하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잖아. 맞지? 그럼 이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 어디? 마이너스 이부터 삼 사이에서만 그리면 돼. 마이너스 이부터 삼 사이에서 그래프가 위로 볼록 이렇게 그려질 건데 그 중에 우리가 어디? 이 해당 범위를 채택하면은 실제로 어디만 남느냐면 이 부분만 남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뭐 얘를 지워보면은, 지워서 다시 그려보면은 우리가 어디? 이렇게 위로 볼록인 그래프가 그려질 거라고. 됐어? 결과적으로 보니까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원래 있던 그래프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보면은 뭐, 아, 원래 뭐 x축보다 위에 있던 아이들은 그대로 남겨두고, 맞지? x축보다 아래에 있던 그래프를 위로 접어 올린 거네. 아, x축보다, 맞지? x축보다 위에 있던 그래프는 뭐 그대로 그대로 두고 x축보다 아래에 있던 그래프는 뭐 접어 올린다고. 접어 올리기. 그래서 아, 그렇게 처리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 됐지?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거는 쭉 한번 정리해봤어. 그치? 절대값 함수의 그래프는 각각에 대해서 절대값이 어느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서 x의 절대값이 있으면 x가 영보다 큰 것만 남기고 y축 대칭, 절대값에 y가 있으면 y가 영보다 큰 것만 남기고 x축 대칭, 그 다음에 절대값에 y, 절대값에 x라고 하는 건 둘 다 일 번, 이 번 저, 동시에 적용하면 되고, 전체 절대값이 있으면 우리가 뭐, 어, 접어 올리면 된다고. 됐어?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로 한번 융합하는 걸 한번 해볼게. 융합. 융합은 꼭 형태가 있다라기보다는 이것저것 이제 일, 이, 삼, 사 번을 섞어서 하는 거를 해볼 건데, 그래도 그 중에 너네가 자주 볼 법한 것들.
y는 f의 절대값 x에다가 전체 절대값 씌우는 거. 여전히 뭐 일, 이, 삼 번을 다 다른 방법으로 적용하는 것도 가능해. 얘는 어떻게 할 거냐면 y는 f의 절대값 x의 그래프를 그리고 그거를 다시 뭐 y는 절대값에, 맞지? 이렇게 바깥에다가 절대값을 씌워버리면 된다고. 그러면 이 그래프를 그려서 뭐, 아, 얘를 다시 뭐 x축 아래 있는, x축 아래 있는 걸 접어 올려버리면 되지. 맞지? 그래서 이렇게 여전히 융합이 가능하다는 거. 그럼 얘를 한번 봐야겠지? 얘 뭐가 되냐면 y는 절대값의 x 더하기 이 절대값의 x 마이너스 삼이라는 이 그래프에 대해서 전체 절대값을 씌우는 거. 맞지? 그럼 각각에 대해서 우리가 원래 있던 안에 있던 그래프부터 먼저 그려보면 y는 절대값 x 플러스 이 절대값 x 마이너스 삼이라는 그래프는 앞에서 그려봤었지. 어떻게 그렸었어? 여기 있는 y축을 기준으로 오른쪽에서 이렇게 하나, 맞지? 삼. 그럼 얘를 대칭시켜서 이렇게 여기 왼쪽에 마이너스 삼 이렇게 그렸었지. 근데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뭐 전체 다 절대값을 씌운다라고 하면은 x축 아래에 있던 거를 접어 올리지. 접어 올리니까 우리가 뭐 여기 마이너스 삼하고 삼에서는 똑같이 위아래로 볼록하고 위로, 그 다음 뭐 마이너스 삼부터 삼 사이에서는 얘를 접어 올리고 얘도 접어 올리지. 접어 올리니까 어떻게 되냐면 여기 y축 기준으로, 맞지? y축 기준으로 접어 올려서 생각하면 돼. 이렇게, 맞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래서 접어 올려서 생각했다라고 해버리면은 뭐 여전히 그래프를 그릴 수 있고, 그래서 조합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야. 그래서 상황에 맞게끔 해버리면 돼. 근데 그거는 우리가 뭐 각각의 단계별로 얘네를 어떻게 한꺼번에 생각하지 말고 안에 있는 거랑 바깥에 있는 거 또는 뭐 절대값이 어떻게 씌워져 있는지에 따라서 단계별로 생각을 하면 될 거야. 됐지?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복합적인 다섯 번째 단계, 단계까지 했다고. 됐지? 끝.